BTS 리더 RM, 팀 해체, 활동 중단 언급. 잠 안와 수면제 처방 고민도. 그룹 방탄소년단, BTS, 리더 RM, 본명 김남준, 이 내년 봄 완전체 컴백을 앞두고 부담감을 털어놨다. 지난 육 일 RM은 글로벌 팬 플랫폼 위버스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했다. 이날 그는 많은 분이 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그냥 날렸냐, 왜 아무것도 안 했냐고 물어보신다며 저희도 날리고 싶지 않았다. 저 역시 전역한 다음에 다양한 활동을 보여드리고 싶었다고 운을 뗐다. RM은 말씀드릴 수 없는 사정이 있었다. 저에게도 말할 권리가 없기에 모두 공개할 수는 없다. 저도 정말 활동을 하고 싶었다. 마지막 콘서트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이었으니 벌써 삼 년이 넘었다. 공연을 당장 하고 싶지만 준비가 너무 많이 필요하고 개인적인 부담도 크다. 하고 있는 게 준비밖에 없어서 답답한 것도 사실이라고 털어놨다. 이어 지난달부터는 다시 잠도 안 올 정도더라. 수면제 처방을 받아야 하나 고민할 정도였다며 많은 시간을 기다리게 해드려 정말 송구하다. 그러나 저희에게는 이유가 있고 팬 여러분이 만족할 만한 것을 내놓기 전까지는 쉽게 컴백할 수 없다고 내년 봄 컴백을 앞두고 느낀 부담감을 고백했다.